창세기 이십오 장에는 이스마엘의 족보와 이삭의 족보가 대조되어 나타납니다. 이스마엘을 가리켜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서 낳은 아들로 표현하는 반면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라고 표현하며 신분적인 대조가 드러납니다. 이삭의 후예보다 이스마엘의 후예를 먼저 언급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인과 셋의 경우도 가인의 계보를 먼저 언급하고 에서와 야곱의 경우에도 에서의 계보를 먼저 언급합니다. 이렇게 하는 의도는 인류의 시조의 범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버림을 당하게 된 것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여자의 후손의 줄기가 이어져 내려오게 되었다는 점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형성이 되기 전에 먼저 이스마엘의 후예들이 열두 지도자를 이루어 번성하였다는 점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십육 절에 이스마엘의 자손들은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합니다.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는 표현은 창세기 이십일 장 십 절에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한 분리됨을 나타냅니다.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한 분리와 대항의 의미가 맞은편에 거주하였다는 표현 속에 나타납니다. 이스마엘의 후예들은 멀리 떠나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맞은편에 거주하면서 계속적으로 괴롭혔던 것입니다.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이와 같이 번성할 때에 이삭은 결혼한 지 이십 년이 지나도록 그의 아내가 잉태하지 못하더라 하고 말씀합니다. 참으로 이상한 일은 유기된 줄기는 잡초처럼 무성하게 번성하는 반면 선택받은 자들인 여자의 후손들은 그들에 비해 생육하는 일이 열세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삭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합니다. 그런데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즉 쌍둥이를 잉태했는데 태 속에서 싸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리브가가 이럴 경우 내가 어찌할꼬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말씀하십니다. 이는 세 마디로 되어 있는데 첫째는 리브가의 태 속에 두 국민이 있었다는 점이고, 둘째는 두 민족이 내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한 말씀이고, 셋째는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한 분쟁입니다. 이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신 하나님의 선언이 리브가의 태 속에서 실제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